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테크윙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실시간 종목 상담 시간입니다. 테크윙 보시게 되면 이제 개인이 매수했고 외국인도 매수했고 이제 기관 쪽에서 팔았어요. 근데 이 부분이 좀 껄쩍지근해요. 투신 쪽에서 판단하는 게 이 부분이 그 부분만 걸리는 거 빼고는 뭐 그렇게 수급상으로는 현재 누적 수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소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 분봉 가서 이제 오늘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겠습니다. 오 분봉 보시게 되면 오늘 이런 식으로 내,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요게 요런 식으로 내려온 거거든요. 그리고 살짝 반등 주고 요쪽 마디만, 요 두 마디만 해갖고 요, 요런 식으로 내려왔네요. 그리고 이제 반등 줬다. 그럼 얘는 이쪽 라인만 지지해주면 돼요. 이쪽 라인만 지지해주면 쉽게 얘기해서 이, 이렇게 이제 옆으로 이제 차트 흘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큰 N자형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요 구간을 넘어가야 되겠죠. 이쪽 구간. 요렇게 이제 오늘 움직인 걸 보고 말씀드렸고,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거래량이 좀 증가하면서 좀 장대 음봉이 떨어진 거죠. 떨어졌는데 이십일선 지지하는 모습 보이고 이제 올라갔거든요. 그럼 이제 이십일선 지지냐 이탈이냐만 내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테크윙도 이제 올라간 게 원체 폭이 커서 한번 이제 눌림목을 얼마만큼 줄까지 줄 때까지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이거 오월 이십일, 이십일일 날 읽어드렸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 지지저항 라인을 이렇게 잡아놨네요. 그러면 이제 좀 지울 거 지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상승의 목표치는 없어진 거고요. 얘도 없어졌습니다. 저점 이탈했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아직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얼마짜리인지 모르겠는데 만 육천사백 원. 아, 이만 천, 이만 천 원짜리만 하나 살아있네요. 현재 상태에서. 이만 천 원짜리만 현재 상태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요거 이제 날짜 바꾸겠습니다. 날짜 바꾸고 보시게 되면 아직 마지막 추세선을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이 본절 가격에서 반절은 청산하셔야죠. 반절은 청산하실 수 있고, 지금은 이제 저항 구간이 이제 좀 바뀌었겠죠. 저항 구간이 요 구간보다는 일단 요 눌림목 구간 먼저 잡겠습니다. 얘가 이제 내려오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현재 상태에서 요, 여기서 당길 수도 있는데 그냥 큰 거 당기겠습니다. 안전하게 사야 되니까.
이렇게 땡기면 만 육천이백 원인데 이 자리가 좀 애매해요. 근데 목표치가 이렇게 나오니까 만 육천이백 원 잡겠습니다. 만 육천이백 원 하나 잡아 놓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옆으로 살짝 좀 일단 옮기고요. 아, 죄송합니다. 요 고점이 여기 있네요. 여기 만 육천삼백오십 원이네요. 만 육천삼백오십 원 자리에서 사시는 게 좀 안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 조금 넓게 봐서 이제 눌림목 자리 잡으면 요 구간이 이제 눌림목 자리가 되겠죠. 만 오천사백 원, 만 오천사백오십 원, 만 오천사백오십 원. 요 구간이 일 차 눌림목, 그 다음에 이 차 눌림목은 좀 먼데 잡겠습니다. 만, 만 사천 원 정도 되겠네요. 만 사천 원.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저항 구간을 이쪽 구간으로 바꿀게요. 여기 만 팔천삼백 원, 얘가 만 팔천삼백 원 정도 나오네요. 일 차 저항 구간 여기로 잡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저항 구간은 요쪽 라인으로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차 요렇게 만 구천이백 원, 그 다음에 이만 백 원. 원래 이 구간을 잡아드려야 되는데 요 구간이 조금 더 저항이 좀 강할 것 같고, 그래서 요 구간 잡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눌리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일 시가가, 시가가 여기 위에서 만 팔천삼백 원 위에서 시작을 할 때에는 잡으셔도 한번, 근데 일찍 잡지 말고 눌렸을 때 꼬리에서 잡아야 되니까 만 팔천이백오십 원에서 만 팔천 원에서 잡으시려고 하고, 그 다음에 시가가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 하락엔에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하락엔에서 거기서부터 매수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선택적 매수 구간은 만약에 위에서 시작한다면 여기 손절 짧게 잡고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만 칠천육백 원? 만 칠천육백 원 정도? 그러면 이제 오늘 저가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겠죠. 오늘 저가가. 근데 얘는 rebounding을 한번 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백이십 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rebounding을 한번 줄 수 있는데 강하게 넘어간다 인 건 아니고 rebounding은 일단 한번 줄 수 있는 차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테크윙은 요까지 말씀드릴게요. 테크윙은 그 다음 종목 심텍 읽어드리겠습니다. 심텍, 심텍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외국인이 좀 들어왔어요. 들어오고 이제 개인이 좀 팔았고 기관이 판 걸 외국인이 거의 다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크게 이렇게 급락은 안 할 것 같아요. 심텍은. 근데 오늘 많이 빠졌네요. 삼 점 칠오 퍼센트 빠졌다. 그럼 얘도 이제 오늘 이, 이 분봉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게 오늘 거예요. 오늘 거. 이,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밀린 거잖아요. 이십일선 넘어가지 못하면서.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처음 이십일선 넘어갔고 다시 눌렸다 이렇게 넘어갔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만 이천 원을 얘는 넘어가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조그만 N자형이 만 이천 원 좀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요 목표치 주고 눌렸을 때 얘를 선택적 매수를 하게 된다면 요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 천사백오십 원에 사서 만 천백 원 이탈하면 손절이겠죠. 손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제 이 오월 십팔일 날 읽어드렸네요. 오월 십팔일 날. 오월 십팔일 날 읽어드렸으면 어느 때야? 요날 읽어드렸겠네요. 그러면서 이게 한참 전인데 돌파하면 뭐 어쩌고저쩌고 했겠네요. 그리고 이제 현재 상태에서 이제 눌림목을 가졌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요거 일단 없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큰 목표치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만 삼천구백 원짜리, 구백 원짜리는 아직 살아있다. 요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 저점 만 백 원짜리가 있잖아요. 요 자리는, 요 자리는 한 번 더 유지를 하겠습니다. 쌍바닥 패턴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 밑에도 유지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택적 구간만 여기 만 천오백 원이니까 만 천오백 원 고기, 그러니까 위에서 시작했다 눌렸을 때 이 자리예요. 그냥 자리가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저항 라인을 하나 더 그려드리면 요, 요 정도 자리가 되겠네요. 전저점이니까 여기 만 천구백오십 원이라고 일단 저항 라인을 잡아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만 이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이 종목도 그 다음에 요 정도 자리가 되겠네요. 만 삼천삼백 원 자리가 저항 정도 되겠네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는 안 보이지만 만 삼천삼백 원짜리 잡아드리겠고요. 요 정도 읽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만약에 내 시가가 만 천백 원 밑에 시작하면 굳이 잡으실 필요 없고, 지금 혹시라도 밑으로 내려오면 이 자리거든요. 만, 만 오백오십 원. 그럼 이 자리를 그냥 만 오백오십 원으로 바꿀게요. 눌림목 구간 자리를. 그럼 이쪽 자리가 없어지고 이쪽 자리가 이, 이렇게 좀 내려오겠네요. 구천팔백 원. 그다음에 차트 적게 봐서 이쪽 자리가 또 이렇게 또 내려오겠죠. 팔천구백 원. 요 세 군데 자리가 눌림목 구간이 되고요. 만 천구백오십 원을 넘어가면, 넘어가면 눌렸을 때 다시 만 천구백오십 원 그 근처에서 양봉 뜨면 손절 잡고 그 양봉 시가 손절 잡고 매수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두 종목 읽어드렸습니다. 두 종목 읽어드렸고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